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학습 주제는 How come 그리고 What kind of 그리고 I am used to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으로 How come 이라는 표현인데요. 이 표현은 왜 그런지 상대에게 이유를 물어볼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이유를 묻는 표현은 또 다른 표현이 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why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하지만 why로 물어볼 때는 why 뒤에 동사 주어, 즉 어순이 평서문 어순하고 달라서 어순이 바뀌는데요. 하지만 how come으로 물을 때에는 how come 뒤에는 주어, 동사, 어순, 즉 평서문 어순을 그대로 사용한다는 점이 편리합니다. 그래서 how come 뒤에는 주어, 동사의 어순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의미는 왜 뭐뭐인 거야, 어째서 뭐뭐인 거야 라는 뜻이고요. 예문 보시면 How come you are so angry? 이때 how come 다음에 you are 주어 동사 어순을 썼고요. 그래서 의미는 어째서 또는 왜 so angry 그렇게 화가 난 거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추가 예문 보시겠는데요. How come you are nice to me? 이때 how come 다음에 역시 you are 주어 동사 어순이고요. Nice 하면 이때는 친절한, 잘해주는 이라는 형용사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의미는 왜 나한테 잘해주는 거야? 라는 뜻이 되겠고요. 두 번째 문장 보시면 How come you didn't call? 왜 전화 안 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역시 이 문장에서도 how come 뒤에 you 라는 주어와 didn't 라는 동사를 썼고요. 이때는 과거 시제 didn't를 썼습니다. 이번 표현은 what kind of 라는 표현입니다.
아, 이 표현은 말 그대로 사물의 종류나 사람의 유형을 묻는 표현이 되겠는데요. 이때 유의하실 것은 kind of 다음에 단수명사, 복수명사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많은 분들이 kind of 뒤에는 단수만 온다고 알고 계시고 만약에 복수가 올 경우에는 앞에 있는 kind에도 역시 s를 붙여야 한다고 알고 계신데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 단수가 올 경우에 앞에 a를 붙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복수가 올 경우에는 s를 붙이고요. 왜 단수가 올 때 앞에 셀 수 있는 명사인데도 a를 붙이지 않냐면 what kind of 라는 이 단어 한 덩어리가 what kind of 라는 이 자체가 형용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뒤에 오는 단수명사에 a를 붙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복수명사가 올 경우에는 꼭 명사 뒤에 s를 붙이고요. 예문을 통해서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의미는 말 그대로 어떤 또는 어떤 종류의 라는 뜻이고요. 예문 보시면 What kind of person? 이때 of 다음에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of 다음에 단수명사 person이 왔고요. 그래서 그 사람 어떤 사람이야? 그 사람 어떤 유형의 사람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추가 예문 더 보시겠는데요. What kind of food is this? 이때 of 다음에 food 역시 명사를 썼고요. 단수 명사가 왔습니다. 하지만 food 앞에 a를 쓰지 않았고요. 그리고 만약에 food 명사 뒤에 쭉 문장을 더 이어서 쓰시려면 동사 주어 어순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s this이니까 이건 어떤 종류의 음식인가요? 라는 뜻이 되겠고요. 다음 문장 보시면 What kind of combos do you have? 이때 kind of 다음에 combos 복수가 왔습니다. 이렇게 복수 명사가 올 경우에는 뒤에 s를 꼭 붙여주고요. 이렇게 복수 명사가 왔다고 해서 앞에 kind에 s를 붙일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do you have 하면 뭐뭇이 있나요? 또는 뭐뭐 팔아요? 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때 combo, combo 라는 단어는 세트 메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상점에 가서 어떤 세트 메뉴들이 있어요? 어떤 세트 메뉴들, 세트 음식들이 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I am used to. 이때 발음에 조심하실 것은 used to를 연음에 의해서 한 번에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used, used, used to가 아니고 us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to 다음에는 명사 또는 동사가 올 경우에는 동사 꼬리에 ing를 붙여서 동명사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의미는 뭐뭐에 익숙하다 라는 뜻이고요. 예문 보시면 I am used to spicy food. 이때 to 다음에 spicy food 명사를 썼습니다. 뜻은 나는 매운 음식에 익숙해 라는 뜻이 되겠고요. 추가 예문 보시면 I am used to getting up early. 이때에는 to 다음에 getting, get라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동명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get up early 하면 일찍 일어나다 라는 뜻이고요. 전체적 의미는 나는 일찍 일어나는데 익숙해 있어 라는 뜻입니다. 다음 문장 보시면 I am used to studying at night. 이때에도 역시 to 다음에 studying 동명사를 썼고요. Study at night 하면 밤에 공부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난 밤에 공부하는 게 익숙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표현 정리하겠습니다. How come? 왜, 어째서 뭐뭐인 거야? 라는 뜻이고요. What kind of 하면 어떤 종류의 라는 뜻입니다. I am used to 하면 뭐뭐에 익숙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대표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어째서 그렇게 화가 난 거야? 라는 뜻이고요. How come you are so angry? How come you are so angry? How come you are so angry? 다음 문장은 그 사람 어떤 사람이야? 라는 뜻이고요. What kind of person? What kind of person? What kind of person?
이번 문장은 나는 매운 음식에 익숙해 라는 문장입니다. I am used to spicy food. I am used to spicy food. I am used to spicy food. 오늘 나온 추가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문장은 왜 나한테 잘해주는 거야 라는 뜻이고요. How come you are nice to me? How come you are nice to me? How come you are nice to me? 이번 문장은 왜 전화 안 했어? 라는 뜻이고요. How come you didn't call? How come you didn't call? How come you didn't call? 이번 문장은 이건 어떤 종류의 음식인가요? 라는 뜻입니다. What kind of food is this? What kind of food is this? What kind of food is this? 다음 문장은 어떤 세트 메뉴들이 있어요? 라는 뜻이고요. What kind of combos do you have? What kind of combos do you have? What kind of combos do you have? 이번 문장은 나는 일찍 일어나는데 익숙해 있어 라는 뜻입니다. I am used to getting up early. I am used to getting up early.
I am used to getting up early. 다음 문장은 난 밤에 공부하는 게 익숙해 라는 뜻입니다. I am used to studying at night. I am used to studying at night. I am used to studying at night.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